저희 쿵?
짝짝짝짝.
아, 이제 모르겠어요. 처음 이제 성경 씨 캐스팅 소식 듣고 처음 만나고, 근데 한 십 년 만나온 사람처럼 저 늘 그렇지만 어제도 만난 것처럼 이렇게 좀 편한, 편한 느낌? 그래서 사실은 극중에서 뭐 시누이 올케 사이여서 뭐 으르렁 되기도 하는데요. 그게 사실은 조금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저희 첫 촬영이 그 옥상 씬이어서 이제 그 시누이랑 막 티격태격하는 서로 이제 좀 깔보고 막 이런 씬이었는데 그게 제일 어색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중에 재촬영하고 <laughs> 싶다고 그럴 정도로 뭐 호흡은 뭐 말할 수 없이 너무 좋았고요. 어, 그리고 뭐 액션 씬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뭐 제가 막 뭐 이렇게 때리고 이런 것보다 맞는 게 더 많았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그 맞는 <laughs> 연기하는 게, 어, 사실은 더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 찍어놓은 걸 볼 때는 아, 저거 너무 아파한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, 그래서 아, 좀, 좀 허세 부리기가 좀 그렇다. 그래서 좀 덜 아파하는 걸로 바꿔달라고 그런 얘기를 한 적도 있어요. 근데 아, 좀 더 시원하고 통쾌하게 아, 정말 그런 마음이 간절했는데 그렇게 잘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렇게 느끼셨는지. 근데, 어, 처음 그 액션 씬 자체를 처음 하는 거였는데, 어, 또 그 재미가 있더라고요. 이러다가 정말 액션 쪽으로 몇 작품 더 할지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. 이게 또 반응을 봐야겠죠. 그래서 <laughs> 아니면 조금 더 센 걸 할지, 예, 조금 저 강도를 줄일지. 근데 아무래도 더 센 걸 원하실 것 같아서 제가 그러면 또 몸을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더 레슬링 잘할 수 있는 몸으로. <laughs>
어, 저는 선배님하고 같이 작품을 할 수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영광인데 또 이렇게 콤비가 되어서 파트너가 되어서 작품을 했다는 게 굉장히 행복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영화 찍는 내내 너무 많은 도움을 주시고 어, 또 친구가 되어주시고 좋은 이제 파트너가 되어주셔서 어, 지혜가 잘 만들어질 수 있었던 것 같고 선배님 안 계셨으면 솔직히 저는 여기서 아무것도 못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음. <laughs>